Like Koda, Koda. Sweet, sweet, Koda, Koda. I 안녕하세요 박소정입니다. 자 룸바이 이어서 두 번째 종목 차차차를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소개할까 합니다. 자 오늘은 크로스 베이직과 오픈 베이직을 한번 연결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할까 합니다. 자 먼저 남자의 크로스 베이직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숄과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 3 4 차, 5 2 3 4 1 2 3 4 자, 참니다. 360도 사방을 방향 틀기로 돌 텐데요. 여러분들 발을 잘 보시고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남자는 포워드 앞에 엠 발을 쓸 거고요. 여성은 오른발 백스텝으로 해서 좌회전 90도씩 돌 겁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2, 3, 4차, 1, 2, 3, 차 1, 2, 3, 차 1, 2, 3, 차 1, 2, 3, 차차 5, 여성걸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숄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2 3 4차1 2 3 4람 차차, 3 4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이사 들어갑니다. 천천히 갈게요. 자, 여은은이른발은이니다은이사4은1 2람은은 3. 자, 여기서 스파이랄로 이렇게 감아서 그대로 나갑니다. 차차 원입니다. 크로스 베이직을 먼저 여러분들께 스윙을 예, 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구분 동작으로 자 파트너 없이 예, 여러분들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리 끝나고 나면 남성은 엠발이 앞으로 해서 좌회전 90도를 수행을 할 겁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2 쓰리. 자차와3차와트3리차3차원3리차자차원쓰자차자차원입니자자 남성 크로자베이지한자 가보도록 자게요자 다시 한번 자 항상 남성자스타트발자왼발이3자 왼발 포워자 여성은 오자발백스텝자로 진행이 자고있습니자자 제가 여성을 잡았다 치고요. 자, two, 차차 o 자 스웨이 이렇게 스웨이를 만들어주시면 춤이 좀더 아름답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자 오른발 뒤로 two, 차차 o 자두 번째까지는 90도로 돌았습니다. 자세 번째도 90도, 네 번째도 90도입니다. two, 차차 o 자 마지막은 여성을 따라가 주면 됩니다. 둘, 쓰리, 차차, 원입니다. 자, 한번더 진행해 볼게요. 자, 어려운 만큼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둘, 쓰리, 차차, 원2 쓰리, 차차, 원2 쓰리, 차차, 원2 쓰리, 차차, 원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을 투, 쓰리, 차차, 차를 가지고 예, 360도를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은 제가 여성을 한번 해 볼게요. 자, 여성은 오른발 뒤로 백 스텝으로 스윙이 되겠습니다. 자, 쯧. 3. 자차 원. 자, 쯧. 3. 자차 원. 자, 그다음에 여성은 남성 90도로 잘라지는 예, 스텝에 이어 여성은 180도로 스파이랄로 말아서 예, 진행을 할것 같습니다. 자, 2, 3, 차차, 1, 자, 스파이럴을 예, 수행한 다음에 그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2, 3, 차차, 1, 자, 여성 다시 한번 가볼게요. 2, 3, 차차, 1, 2, 3, 차차, 1, 2, 3, 차차, 1, 원, 그대로 네, 엠발 오른발, 차차 원입니다. 자, 다시 한번 여성 예, 크로스 베이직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투 쓰리, 투, 쓰리 차차, 원 투, 쓰리, 차차 원, 투, 쓰리 차차 원 자, 그대로 감아서 자엠발부터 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투, 쓰리 네자 그러면 어, 파트너를 잡고 자, 어떤 모양새인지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숄더부터 한번 예, 이어볼게요 자두 쓰리 차차원두 쓰리 차차원두 쓰리 자 언더암으로 돌려주면서 크로스 베이직이 진행이 됩니다. 자, 남성을 이렇게 여성을 따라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남성의 크로스 베이직을 보여드렸거든요. 자 이번은 제가 여성의 크로스 베이직을 한번 수행해 보겠습니다. 티, 쓰리차차 원, 티, 트리, 차차 원, 티, 쓰리 원, 돌고, 자차, 자차, 원, 티, 쓰리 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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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쓰리 자차, 차차차 원, 티, 트리, 자 차차 와 자, 두, 쓰리, 차차 원입니다. 네, 자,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이제 어, 커플로 수행을 한걸 보셨기 때문에 이제 구분 동작을 제가 다시 설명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헷갈림 없이 잘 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남자의 크로스 베이지, 예, 네, 진행합니다. 자, 듀, 쓰리, 차차 와 듀, 쓰리. 1, 2, 3리차1 그대로 따라가면 2, 3, 리차1 자, 여기에 팩트는 남성이 90도씩 좌회전을 하고 있다는 게예 팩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성 2, 3리차1 자, 2, 3리차1 자, 여성은 90도씩 두번 돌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180도에 예, 스파이럴을 넣어서 그대로 말아서 예, 나갈 겁니다. 2, 3, 차차, 와. 자, 2, 3, 차차, 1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처음부터 배운 데까지 음악에 맞춰서 수행을 해볼까 합니다. It's like... Cola. <laughs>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믿으며, 자, 오늘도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